오늘은 투자에 있어서 유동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가치 투자를 한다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모인 인터넷 카페에 보면 유동성이라는 걸 무슨 독이나 있어서는 안 되는 혐오스러운 걸 보는 듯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는 하는데요. 실제로는 가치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유동성이 아닐까 하는 이야기를 할 거니까 귀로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틀린 점이 있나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라는 걸 할 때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을 나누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모멘텀 투자고 두 번째는 가치 투자인데요. 우리 같은 일반 개미들은 어떤 정보의 선점이나 정보의 질적인 면에서 기관 투자자들보다 우위에 있기 힘드니까 우리에게 맞는 투자 방법은 모멘텀 투자와 가치 투자 중에 결국은 가치 투자가 된다인데 이 부분에서 이견을 가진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하게 되는 이 가치 투자는 기업의 가치를 계산하고 그 기업의 주가가 실제 가치보다 쌀 때 사서 그 기업의 주가가 실제 가치보다 비쌀 때 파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업의 주가가 실제 가치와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알아야 하는데 이 기업의 실제 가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의 가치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전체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을 보고 그 순자산을 발행 주식수로 나누면 한 주의 적정 가치가 되지 않을까 하고 계산을 한 분이 나타나는데요. 이분이 바로 가치 투자하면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워렌 버핏의 스승이자 최초로 가치 투자의 개념을 만들어낸 벤자민 그레이엄이고, 이분이 지금 보시는 주당 순자산, 바로 이 BPS의 개념을 만들어낸 분입니다. 그런데 벤자민 그레이엄은 주당 순자산으로 기업의 가치를 산출하는데 끝내는 게 아니라 그 회사의 주가를 주당 순자산으로 나눠버립니다. 이걸 나눠버리면 이 숫자는 주가가 순자산에 비해 한 주당 몇 배로 거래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값이 되는데요. 이 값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전통적인 가치투자의 계산법인 PBR입니다. 결국 가치투자를 위한 최초의 기업 가치 측정 방법이 PBR 계산이었는데요. 순자산은 총자산에서 부채를 변제하고 남는 금액을 말하니까 순자산이 클수록 회사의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주당 순자산 비율은 수치가 낮을수록 기업의 성장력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게 되는 좋은 근거가 됩니다. 그런데 이 계산에는 문제가 있었죠. 기업은 항상 적절한 유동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 유동성은 일반적으로 현금을 이야기하는데요. 만약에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부동산이나 재고의 비율이 지나치게 많으면 일시적인 유동성 위기 때 부동산이나 재고가 충분히 있는데 현금 결제를 못해서, 그러니까 팔면 돈이 되는 비싼 게 충분히 있는데 흑자 부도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PBR은 단순하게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을 사용하니까 토지나 건물 같은 부동산이나 유가증권 등이 자산 중의 일부로서 적정 가치와 다르게 지나치게 높거나 낮게 잡혀 있을 경우에는 방금 이야기한 흑자 부도가 일어날 수도 있는 순자산 가치 계산에 오류가 발생합니다. 자산이 굉장히 많아 보이던 회사가 가진 자산이 전부 부동산이라 이번 달 결제어음을 못 막아서 부도가 나서 주식이 휴지가 되면 엄청 황당하겠죠. 여기서 잠시 흑자 부도가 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 흑자 부도가 뭔지 알아보면, 기업이 부동산이나 재고가 충분히 있는데 현금 결제를 못해서, 그러니까 팔면 돈이 되는 비싼 게 충분히 있는데 단기 부채를 변제 못해서 부도가 나는 걸 말하는데요. 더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세성전자라는 회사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세성전자는 딸기가 요즘 막철이니까 딸기를 사다가 딸기잼을 만들어서 파는 회사라고 하겠습니다. 잼 만드는 회사니까 세성식품으로 할게요. 세성식품이 딸기를 산 대금을 이번 달에 1억을 변제를 해야 하는데 딸기잼이 2억 원어치가 있고 세성식품이 가진 부동산이 2억이 있는데 현금이 5천만 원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번 달에 변제해야 되는 1억이 있는데 재고 2억, 부동산이 2억이 있지만 현금이 5천만 원밖에 없어서 그 1억을 변제 못해서 부도가 나는 걸 흑자부도라고 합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내가 사는 집이 작아고 내 집이라 집값이 5억인데 현금이 하나도 없어서 전기세 10만원을 낼 현금이 없어서 전기가 끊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간단합니다. 이 집이 내 집이고 집값이 5억인데 현금이 10만원도 없을 일은 잘 없겠지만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황당한 일을 피하기 위해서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때 이 회사의 자산 가치가 얼마인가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지금 벌어오고 있는 돈이 얼마인가를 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회사가 버는 돈이 이 회사의 가치라는 거죠. 내가 버는 돈이 뭐 내 가치를 증명한다 뭐 이런 건데, 여튼 그래서 이 회사가 벌어오는 돈은 정말 재미없지만 잠깐 보고 넘어가야 되니까 좀만 참고 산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이 회사가 벌고 있는 순이익에 집중을 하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개념인 PER가 됩니다. 이 PER는 만약 한 주에 1만원짜리 주식이 있고 이 회사가 1년에 주당 1,000원의 수익을 낸다면 PER는 10이 됩니다. 주가의 기초가 되는 회사의 이익은 이익을 많이 낼수록 기업 가치가 높아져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으니까 이 PER는 버는 돈에 비해 현재 주가가 적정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PBR은 기업의 순자산에 비해 주가가 적정한지 계산한 값이고, PER은 기업이 버는 돈에 대해 주가가 적정한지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미 이 전통적인 가치 계산법인 PBR과 PER에 기업이 주주의 자본을 활용해서 돈을 얼마나 잘 벌고 있는가에 집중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자기 자본 이익률 ROE죠. 이 자기 자본 이익률은 지금 이 기업이 돈을 얼마나 잘 벌고 있나를 순이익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비율을 나타낸 건데요. 이 ROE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기업이 주주의 자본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돈을 잘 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가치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 기업의 가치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방법들은 말 그대로 그 기업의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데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기업의 현재 가치만 계산하다 보니 주변을 안 보고 있다는 건데요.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매년 물가가 2, 3%씩 올라가니까 주가도 매년 2, 3%씩 올라가야 정상이 아닐까? 통화량이 증가한다면 전체 경제의 크기가 커지니까 비율대로만 따지면 통화량 증가에 따라 주가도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한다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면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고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면 통화량이 증가하고 통화량이 증가하면 주가도 오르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보셨다면 존리 씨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틀린 부분을 정확히 짚으셨을 텐데요. 조정장 기다리지 말고 무조건 지금 당장 주식 투자하라는 말인데요. 이건 정말 틀렸죠. 완전히 틀렸죠. 뭐 그렇다고 존리 씨가 하는 말이 다 틀린 건 아닙니다. 바보가 말을 해도 맞는 말이 가끔 나오는데 투자회사를 운영하는 분이 하는 말이 다 틀린 말일 수는 없죠. 근데 이 말은 정말 틀렸죠. 지금 이야기한 물가, 통화량의 증가, 외국인의 투자를 적당히 합쳐서 유동성이라고 하고 주가는 위에서 이야기한 가치투자의 계산법에서 계산한 기업의 적정 가치에서 유동성이 더해진 값 또는 빠진 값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굉장히 단순화시켜서 이 경제계에 맞춰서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이번에도 예를 들어서 단순화시켜서 이야기할 건데요. 복잡하면 어려우니까 숫자도 계산하기 좋게 딱딱 맞춰서 우리나라 경제계는 부동산 400조, 채권 100조, 주식 300조, 금외환 200조에서 그냥 전체 자산이 1000조라고 한번 해봅시다. 1000조 하니까 숫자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왠지 좀 평화롭죠? 그런데 이렇게 평화로운 숫자 상태로 살고 있는 우리나라에 중국이 바이러스를 전 세계에 뿌리고 그것 때문에 경제가 죽을 판이 된 미국이 돈을 3000조 정도 뿌렸는데 그 중에 500조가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원래 우리나라가 1000조였으니까 500조가 들어오면 우리나라의 총 자산은 1500조가 되죠.
그래서 이 500조를 부동산, 채권, 주식, 금외환 이렇게 골고루 비율대로 나눠주면, 비율대로 나눠주는 건데 이 비율대로 나눠주는 이유는 다른 부분에서의 변화는 없이 단순히 전체 경제계의 크기만 유동성 공급 때문에 커지니까 비율대로 나눠주는 건데요. 이렇게 나눠주면 부동산은 600조, 채권은 150조, 주식은 450조, 금외환은 300조가 됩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유동성이 들어와서 1.5배가 됐죠. 전체 주식의 금액이 1.5배가 되었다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개별 주식들의 가격도 평균적으로 1.5배가 되었을 겁니다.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유동성 공급 전에는 6만원이었는데 유동성 공급 후에는 9만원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동성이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가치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냐면, 우리는 안전마진이라는 말을 잘 알고 있고 가치투자는 그 기업의 가치보다 주가가 쌀 때 사서 그 기업의 가치보다 주가가 비쌀 때 파는 거라는 것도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이 유동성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유동성이 이렇게 공급이 되면 그 기업의 가치보다 주가가 비싸지니까 파는 시점이 되는 거고, 코로나 같은 달러 선호를 하는 상황이 돼서 유동성이 빠져나가면 그 기업의 가치보다 주가가 싸지니까 사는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는 시점과 사는 시점을 경제 유튜버 중에 미모를 담당하는 못된 새가 아니라 유동성이 대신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작년 5월쯤 그쯤부터 유동성이 몰려오면 주가 지수는 3,000을 갈 거다라고 이야기한 거고, 지금은 3,000 위에서 놀고 있죠. 올해는 4,000을 바라긴 하지만 4,000은 좀 그냥 바라기만 해봅시다. 가면 좋고 못 가면 할 수 없죠. 사실 제발 미국만 살아나고 우리는 안 살아나는 일이 없어야 되는데요. 미국만 살아나고 우리나라는 안 살아나면 4,000이 아니라 유동성이 빠져나갈 테니까 그 뒤는 비극이 되겠죠. 자, 지금까지 유동성이 가치 투자에 있어 어떤 의미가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유선전화기만 있던 시절에 전통적인 가치 투자만 옳은 투자 방식이고, 폴더폰 쓰던 시절에 가치 투자는 이래야만 된다라는 틀에서 갇히지 말고 스마트폰 시대, 그것도 갤럭시만 몇 세대가 나와서 갤럭시 세대별로 세상이 바뀌고 있는 이 시대답게 넓게 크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동성이 늘어날지 줄어들지 모르는 상황이 돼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오면 기다리는 것도 투자입니다. 자, 오늘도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별다른 이벤트가 없으면 다음 주부터는 시황 정리 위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세요.
와, 동작 그만.
뭐 갈 때 가더라도
Jew dogs.
이 정도는 괜찮잖아. 응?